남자들은 못 기다리죠.
화장실. 응? 어디서 나는 소리예요? 화장실?
가시죠.
야, 타이밍 진짜.
이거 재밌다.
타이밍 진짜 웃기다. 아, 안 나오시나 봐요.
장모님 어디 가셨어요? 가시죠.
뭐야. 이제 다시 들어오신다?
어디 갔다 오셨어요?
어디 갔다?
치과.
아유, 그 장모의 그 사위다. 아니, 몇십 분 뒤들어 방문 한 번 안 열어보고 내려가도 안 보고 저러고.
축가 가야죠, 이제.
아유, 참.
어, 아, 무섭다 진짜. 아, 진짜 무서워요. 지금도.
오늘 거기 가서 찍은 사진이랑 사진관에 가서 이거 현상 좀 하려고. 그래야 그 친구분들 드리죠. 응? 그 아버님이랑 어머님도 그 장수 사진 하나씩 찍죠 뭐. 응? 요즘에 그 미리 하나씩 찍어놔야 더 오래 사신다는데 뭐. 응?
오래 사는 것도 좋은데 오래 살면은 아들도 고, 골타이고 사우도 골타이고 딸도 골타이야.
어. 어.
얼른 죽, 죽어야 효도하는 게래.
아니에요.
자식인들이 효도한대.
천년을 살아도 되는가?
아유, 그럼요, 그럼요.
어, 그럼
네, 사실 때까지 건강하게 잘 재밌게 지내시다 가면 되죠. 뭐 아버님 뭐 양복 입고 양복 가져가셔야 되나?
양복 가져가야 되는데.
어, 그럼 내가 드려드릴게 양복.
데려준다고.
어, 어, 어.
그럼 아이롱 여기 있다.
응?
아이롱 여기 있고.
아이롱.
어.
대림이에요. 아이롱 일본 말이에요. 아이롱.
대림이 다림이지 뭐 대림이 그것도 말
대림이 뭐 대림이 끝났어. 진짜 아이롱이나 대림이나.
한
줄이 길어가지고 훌훌 해야 되지.
내가 여기 위에 천 줄게. 천 덮어야 돼.
할 줄 모르는데.
자, 자, 이거를 어, 이거 얹어놓고 음. 실실해라.
근데 위치가 너무 두껍다. 장판 두꺼운 데다가.
아니, 두꺼워 말고.
내가 잔소리하는 사람 아이가.
저리 가서.
간다 간다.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예요?
저게 테리어 저?
뭐 하는 거예요? 처음 만져. 먼지 털어요?
됐다, 됐다. 구겨진 게 별로 없어. 그것도 데려요? 한복도? 데려드릴게.
한복을 딴 데 데리지 말고 여기, 여기만 요렇게 요렇게 놓고 여기만 쫙 물려주게.
맡기지 말아요.
이거 내가 장가 갈 때 입었던 건가?
장가 갈 때 입었던 이 옷이다.
진짜로?
어.
색, 색깔이 분홍색이네, 분홍색.
딸 추울 적에는 부은 타고 분홍 입는다 해가 이 분홍 사이.
분하다고 딸 보낸다.
어, 딸 치, 딸 키가 치운데 분하다고 분홍을 입는데 그 임이를 안아 있는데 나는 그것도 모르고 딸 치운 데는 분홍 입는다 하는데 무조건 나는 입었다 이랬대.
분해서 분홍색이에요?
어, 맞아요.
진짜요?
그럼 분해서 분홍색이고 하늘, 하늘같이 높다 해서 시어머니는 하늘색. 어.
아, 정말?
어.
얼쩡얼쩡 따르지 말고 잘 따르게.
다 다렸어 벌써.
내가 잘 따른지 내 옷 내가 검사를 해야지. 응? 근데 이 에리가 시원찮는데.
그래요?
이 에리가.
다시 해드릴까?
아이고 그렇게 놔두게. 그 입으면 쪼그려진다. 그거는 상관없어.
그래요?
이, 집만 다니면 돼.
아, 그래도 이
집만 다니면. 아이고 박사가 또 나왔다.
이걸 잘 따르 편하게 자르면 된다는 거지.
됐어 됐어 됐어.
자, 자, 요거 조금 더 따라봐.
아이고 뭐 됐다고 막 달리기는 어디 달려.
마음에 들게 따르고
왜 와서 이 잔소리 저희를 하고 있나. 내 힘들어 잔소리 하지 어디 자꾸 댕기면 잔소리 하는 거 아니다. 나가서.
또 쫓겨나가네.
또 쫓겨나간다.
아유, 우리 아버님.
남서방한테 혹시 잔소리 할까 봐.
밀어 밀어 대고 이래 이렇게 되면
아버님 원거리에서 지금.
다리미를 이렇게 어디서 이렇게 문들레 문드르고 이래야 다려지는 거지.
해봤던 겠다.
왜 안 해봤어? 내가 솔직히 총각 때 옷 내가 다려 입고.